근데 신기한 게요. 이렇게만 했는데 몸이 좀 편해졌어요. 안녕하세요, 라니입니다. 혹시 직장에서 또는 친구들이랑 있을 때 사소한 거 한마디에 신경 쓰면서 머릿속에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분이 있나요? 네, 저도 그래요. 저는 이게 나는 섬세해서 그런가 보다, 배려가 많은가 봐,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그 문제만은 아니더라고요. 요즘은 내가 이렇게 사소하게 고민하는 이유를 조금은 발견한 것 같아요. 그 이야기를 먼저 해드릴게요.
당연히 이제 큰 고민이나 선택에 대해서는 고민을 하는 게 맞겠죠.
근데 사소한 거 또는 메시지 한 글자 이런 거에 신경을 쓰다 보면 어, 회사에서는 많은 걸, 결정들을 해야 되는데 이런 사소한 순간에도 에너지를 쏟게 되고 힘이 빠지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잖아요. 내가 나를 평가하고 있더라고요. 검사를 하고 있는 거죠.
이 말을 했다가 어색해지면 어떡하지? 이건 적절한 말이 맞나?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낫지 않나?
뭐 수많은 이제 검사들을 내가 나한테 접목하면 어려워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은 있는데 이게 행동으로 잘 안 됐어요. 제일 힘들었던 건 회사에서 가만히 있는데 뭔가 어, 누가 쳐다보는 것 같고 아, 이렇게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좀 뭐를 하는 척을 한다든지 음, 그런 순간들이 저는 좀 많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어깨도 계속 결리고 뭉치고 답답하고 어, 몸이 경직되더라고요. 저와 같이 이런 부분에서 불편함을 알게 모르게 느끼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회사에서 누가 나를 평가할 것 같고 어, 한마디라도 잘해야 될 것 같고 이런 생각을 하는 것부터가 다 에너지 소모이기 때문에 별거 한 것도 없는데 나 혼자 힘들고 에너지 빠지더라고요. 나는 의욕이 없는 사람, 좀 에너지 소모가 빠른 사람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것보다는 나의 사소한 생각이나 행동이나 패턴 하나까지도 누군가가 평가할 것 같고 누군가가 나를 지적할 것 같고 내가 스스로를 자꾸 평가를 하고 의심을 하고 있더라고요. 아, 고쳐야겠다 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요. 알아차리기만 해도 어, 훨씬 수월해지더라고요. 내가 생각을 평가하고 의심하고 있, 있을 때
음, 시작됐구나. 검사 퍼레이드.
그렇게 이제 알아차리기 시작했어요. 근데 신기한 게요. 이렇게 알아차리기만 했는데 조금 더 몸이 좀 편해졌어요.
아, 이건 실제 있는 게 아니야. 그냥 내가 나를 평가했을 뿐이네. 내가 나를 검열하고 있, 있었네.
라고 했는데 몸부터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기까지 조금 더 수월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나만 느끼는 건지 또는 그 순간에만 느낀 건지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달라지는 게 있는지 몸이 편해지는지를 좀 느껴보고 그걸 경험과 달라진 점을 공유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저의 영상이, 저의 공유가
어, 나도 이런 게 있, 있었겠구나.
라는 그런 작은 시도일 수도 있고 알아차림이 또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. 여전히 검열, 나에 대해서 의심하는 거 또는 평가하는 게 사라진 건 아니지만 행동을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게으른 사람이 아니라 어, 오랫동안 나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게 익숙했었구나. 이게 습관이 되었구나 라는 걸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직장에서 느낀 거 그리고 내가 살아가면서 느낀 것들을 같이 공유하도록. 혹시 이 영상을 보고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조심스럽게 댓글 남겨주시면 저도 영상을 제작하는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
어, 나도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